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나가야 할 것인가를 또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입니다. 1절에 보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의 아내 삽비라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는가, 그렇죠? 이거를 오늘 같이 상고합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4장의 내용은 주님께서 승천하신 것, 1장에 승천하시죠. 승천하신 사건과 승천 후에 이제 성도들이 성령을 기다리는 기도, 그리고 2장에는 이제 보혜사 성령께서 강림하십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교회가 한층 성장을 하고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발전 가운데서도 여전히 교회 안에는 시험이 있고 교회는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는 역사를 통하여 이 시험을 이겨나가는 이야기가 1장부터 4장에 이제 아주 간결하면서도 아주 스펙타클하게 이제 전개됩니다. 뭐 이건 더 간결하게 정리되어서 그렇지 이런 환난이나 핍박들이 더 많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더 굳건하게 공고하게 이제 세워져 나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시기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만히 두지 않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그 존재가 누구냐면 사단입니다. 그렇죠? 3절에 보면, 5장 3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그랬죠. 사단은 교회가 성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 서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찌그러지고 또 성도들끼리 서로 싸우고 뭐 이런 것들을 사단은 좋아하기 때문에 역사를 합니다. 1장부터 4장의 그 사단의 역사를 보면 예를 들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복음 전하는 것도 성령 충만함으로 나타나는 역사를 뭐 술에 취하였다, 뭐 저들이 무슨 공부한 사람들인데 저렇게 외국말을 하느냐 조롱하죠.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하냐면 직접적으로 반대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전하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때리고 핍박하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런 일들을 교회 안에서 벌이. 이건 이제 우리가 볼 때 이제 사단의 역사가 교회 외에서, 교회 바깥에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밖에 있으면 혹시 믿지 않는 자가 지나가면서 저 사람들은 무슨 열정을 가지고 이 새벽 시간에 <laughs> 거기 나가갖고 앉아 있는 거야. 차라리 잠이나 실컷 자지. 아니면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중랑천이나 도봉산에 올라가서 운동이나 열심히 하지. 뭐 하겠다고 거기 가갖고 노래하고, 그죠? 저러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비난할 수 있어요. 다 외적인 역사겠죠. 외적인 사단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는 그 종교적인 어떤 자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해도 뭐라고 안 하지만 어떤 특정한 국가에서는 예를 들어 예수를 믿는다 하면 어떻게 해요? 잡아다 죽이고, 그렇죠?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이런 핍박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5장에는 새로운 형태의 교회에 나타나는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 밖에서 일어나는 사단의 역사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사단의 역사. 이게 5장에 한 건이 등장을 하고요. 6장에 한 건이 등장을 합니다. 5장에 등장하는 것은 이 시기심, 질투심, 명예심과 같은 그런 내적인 동기에서 일어나는 거. 그 다음에 6장에는 교회에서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에 어떤 사람이 빠졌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서운하게 된 일이 일어나죠. 그때 이제 일곱 집사를 세운 내용. 이거는 뭐 다음 시간에 다룰 거지만 오늘 여기 5장에는 교회 안에서 이런 시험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외적인 시험을 이기고 교회가 크게 성장하지만 교회 안에 또 내적인 시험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가를 보면 사실은 1장부터 4장의 결론 부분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교회가 외적인 시험을 이기니까 교회가 성장하죠. 교회가 성장하니까 교회 안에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사랑 충만의 역사가 나타났다 그랬죠. 4장 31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니. 교회가 성장하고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고 또 이제 이들이 성령이 충만하니까 성령이 충만한 이들이 사랑 구제를 합니다. 32절에 보면 4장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 하는 이가 없더라. 서로 물건을 공용하는, 그죠? 사용하는, 자기 욕심을 따라 쓰는 것이 아니라 부자라고 해서 아, 나는 부자야, 가난하자 그래서 저 부자를 다 없애야 되겠다 하는 뭐 공산주의적 마인드가 아니라 선한 마음으로 자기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그런 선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후에 36절 37절에 한 사람이 등장하죠. 구브로에 사는 레위족 사람 요셉.
이 사람이 자기 밭을 팔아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사도들 앞에 그 값을 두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는 거예요. 바나바다. 누가 바나바라고 이름 붙여줬냐면 사도들이 위로의 아들이다. 이런 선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을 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 때문에 또 다른 한 부부가 등장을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처음에 나도 저 사람처럼 좀 칭찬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런 의도였는지, 아니면 나름 어떤 감동을 통해서 나도 하나님 앞에 내 재산을 팔아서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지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결론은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보다는 지금 베드로의 책망의 내용을 보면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다라는 것을 보면 그 근본의 원인은 어떤 선함 그런 역사보다 자기를 자랑하는 어떤 명예, 영광심, 또는 누가 칭찬을 받으니까 나도 칭찬을 받아야 되겠다는 시기, 질투심, 이런 것들이 생겨나서 이제 이들도 자기 재산을 팔아서 어떻게 하냐면 2절에 보니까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그렇죠? 아나니아 혼자만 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소유를 팔아서 이제 <laughs> 하나님께 구제하겠다고 했지만 그 일을 온전하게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마 많은 사람 앞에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듯합니다. 그렇죠? 나도 그런 리스트에 올라가야 되겠다. <laughs> 연보 많이 하는 사람, 구제 많이 하는 사람, 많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 이런 마음이 그 안에 생겨서 이런 일을 행하게 된 것이죠. 바나바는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성령 충만해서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교회를 위한 헌신, 수고, 이것들을 온전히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아니라 어떤 마음이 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그러한 마음 때문에 그 일을 행한 거예요. 그런 이유로 헌신하고 연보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죠.
그런데 그 결과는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분명히 책망이나 또는 아니면 선한 마음을 가졌다면 칭찬이 우리 하나님 앞에 있겠죠. 그들의 그 외적인 행동은 어떻게 보면 안 하는 사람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하나도 안 했는데요. 또 어떤 사람은 다 팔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그 의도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도 아나니아 삽비라도 분명히 뭐 얼마 10분의 1인지 2분의 1인지 3분의 1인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거 드린 것 자체로 보면 어떻게 보면 칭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속인 것이 문제가 되고, 내가 내 재산 팔긴 했는데 내가 좀 믿음이 연약해져서 나도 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반만 드렸습니다. 3분의 1만 드렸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누가 아무도 조롱할 사람 없고, 하나님께서 너 그런 마음 가졌다가 왜 바꿨니? 뭐 그럴 하나님도 안 하십니다. 거짓이 문제인 것이죠. 다 팔아서 많은 사람 앞에 칭찬을 받고 싶어서 다 팔았습니다. 여기 지금 몇 절이 등장하냐면 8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아마 이제 삽비라에게 다시 물을 때에도 보면 뭐냐면, 여기는 지금 아나니아가 죽었으니까 두 부부가 다 죽은 다음에 안타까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겠다, 이런 선한 의도에서 지금 베드로가 회개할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런데 대답은 어때요? 예, 이것뿐입니다. 거짓말을 하잖아요. 거짓이 문제인 거죠. 내가 믿음이 연약해져서 뭘 하겠다고 했지만 좀 못할 수 있습니다. 서운한 거, 그 서운을 다 못 갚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누구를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사람을 속일 수 있습니다. 제가 연보하겠다고 내 재산 다 팔아 하나님께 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 100억 있는데 한 1억 내놓고 내가 다 드렸습니다. 이러면 사람은 아, 진짜 그거밖에 없나 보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누구는 아세요? 하나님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하나님이 모른다고 생각하고 성령을 속이고 감추어서 하나님의 엄청난 징계를 받는 거예요. 4절에 보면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내 마음대로 사고 팔고, 그죠? 안 드려도 돼. 상관없어요. 그렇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다든지 사람들이 왜 그랬다가 그랬어? 그럴 사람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에 그런 악함을 두어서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짓말이 누구 앞에 거짓말한 것입니까?
사람 앞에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물론 사람 앞에 거짓말했죠. 그러나 사람 앞에는 안 드러날 수 있어요. 외식하니까. 저 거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속으로 막 미워하고 시기하고 욕하면서 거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시죠. 저렇게 미워하고 시기하면서 사랑하라고 그래? 저렇게 악한 마음 가지면서 착한 척해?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의 메시지가 선언되니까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지금 베드로를 통하여 선언될 때 이 사람이 혼이 떠나고 죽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혹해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 거짓말 당장 회개시키면 되겠지. 그냥 그 자리에서 왜 죽게 하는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구약시대에 가나안 족속을 다 죽이는 것처럼 좀 살려두면 어떻겠는가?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아주 단호하고 엄하게 행하셔서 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죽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오늘날도 무슨 교회 안에서 잘못했으니까 <laughs> 거짓말했어? 이리로 나와! 막 때려요. 죽여! <laughs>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사람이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거고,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신 것은 하나님이 무슨 몰인정에서 사랑이 없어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그 죄, 그렇죠? 이것들을 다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엄위함을 드러내주시는 심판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아간, 자, 아간이 그 여호수아에서의 등장하는 아간 어때요? 뭐 그거 다 나중에 다 발각됐으니까 드러나서 잘못했습니다 하면 되겠는데, 아간이 잘못한 것을 하나님 심판하실 때 그를 돌로 치라 그러잖아요. 이거는 그 사람을 뭐 죽이는 거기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에 죄악의 요소가 있다면 그 죄악의 요소를 철저하게 끊어 나가야 할 걸 보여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의 죄악들, 아니면 내 안에서의 그런 죄악들이 있다면 내 죄악들을 끊어버릴 걸 말하잖아요. 성경에도 보면 내 손이 범죄하면 그 손을 끊어버려라. 그렇죠? 내 발이 죄를 한다면 내 발을 끊어라. 아니면 내 입이 거짓말했으니까 혀를 뽑아라. 뭐 이렇게 말할 때 성경이 진짜 어떤 사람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마음이 아니라 그만큼 그 안에 있는 그 죄악된 그 요소가 사람의 그 근본에 아주 뿌리를 내려서 그 사람이 그 죄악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암을 한번 항암 치료하신 분들은 그러잖아요. 암이 어때요? 탁 한번 치료받아서 싹 빠져나가면 좋겠잖아요. 다음 갈 필요 없고 또 치료받을 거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어디선가 또 재발해서 그 사람 다른 부분을 또 상하게 하잖아요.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죄라는 것이 그렇게 다 뽑은 것 같지만 우리 인간 안에는 타락된 육체의 부패성이 있어서 그것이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다시금 또 내가 거룩하게 살려고 힘쓰고 이 새벽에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어제 죄를 졌는데 하나님 오늘은 죄를 짓지 않게 붙들어 주세요 기도했지만 나가서는 나가자마자 또 죄를 짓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신이 그 죄 앞에 부족함, 연약함을 알고, 물론 이 영적인 전쟁에서는 무슨 담대함이 있어서 제가 죄야 와라 내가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연약함을 먼저 알아야 돼요. 죄라는 게 얼마나 강한 녀석이고 내가 얼마나 그 죄 앞에 연약한가. 내 스스로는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제가 이 예배 끝나고 또 집으로 돌아갈 때, 직장으로 나갈 때 마귀가 나를 또 넘어뜨리려 합니다. 시험합니다. 하나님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힘을 주세요. 그걸 구하는 거잖아요. 이길 수 있습니다. 나는 다 이깁니다. <laughs> 무슨 할 수 있다. 이 구호 있잖아요. 뭐 이렇게 자기 체면에 그게 아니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자기 체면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걸 완전히 뽑아내지 않으면 또 지고 또 지고 또 넘어지니까 또 빼고 또 빼고 또 빼는 거예요. 죄라는 게. 그 아내 삽비라 역시 그 남편이 죽은 일을 알지 못하고 돌아와서 베드로 앞에 설 때 베드로가 또 질문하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용서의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그 역시 회개하지 아니하고 예 이것뿐입니다 대답할 때 베드로가 또 하나님의 어미한 메시지를 그에게 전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같이 죄를 범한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얼마나 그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두렵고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기 11절에 뭐라 그래요? 온 교회가 이 일을 듣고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해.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두려워해요.
교회가 여기 두려워하는 것은 막 죽는 게 두렵다 이게 아니에요. 뭐가 두려웠냐면 하나님의 그 죄를 얼마나 싫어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크냐, 이게 더 메인이 돼야 되죠. 교회 안에 죄가 들어오면 하나님이 그 죄를 얼마나 싫어하고 그 죄를 싫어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그 아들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다 지셨으니까 뭐 우리 마음대로 죄 지어도 된다, 그게 아니라 너희도 다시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죄를 짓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희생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두려워하는 거죠. 아, 죄라는 게 이게 두려운 거구나. 오늘 하루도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가를 깨닫고, 큰 죄가 뭐 하나님 앞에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습니다. 세상에는 죄의 경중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사소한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이라도 우리가 멀리하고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그 참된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도록 힘쓰고 애써서 오늘 하루도 승리해 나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도봉의 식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면 죄 가운데 빠지고 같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그 어미한 심판 앞에 그 지옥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같이 데리고 갈까, 그렇게 계획하고 그렇게 수고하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놀아나서 시기심과 명예심과 질투심과 뭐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오염시키고 타락시켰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우리가 그렇게 큰 대형 큰 죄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많은 죄들을 우리가 교회 앞에서 행합니다. 성도들 가운데 누가 잘 되면 그것을 시기하고, 성도들 가운데 누가 많은 사람들 앞에 사랑과 존경을 받으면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일을 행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동기와 그 마음을 다 아시기에 그것들을 싫어하시고 그것들을 통하여 교회를 부패시키고 타락시키는 것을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이것이 사단의 역사라고 하나님이 거짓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로 설 것인가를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오늘 하루도 지고 패배하고 종노릇하는 삶이 아니라 이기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는 우리 도봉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날씨가 굉장히 더웠다가 또 비가 또 계속 내립니다. 혹시 성도들의 건강을 잃을까 두렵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무더운 여름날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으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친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친히 주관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